안녕, 오늘도 주말농장 양주에 왔어요. 마스크 없어도 안심할 수 있는 유일한 우리의 주말농장.
하는 방법이 면과 소스를 넣고 뜨거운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이것도 4분 정도 돌리라고 합니다. 해볼게요.
매운 걸 사랑하는 나는 틈새라면. 다른 가족들은 육개장 컵라면 기호에 맞게 준비 중이에요. 분위기 up을 위해 빗소리를 들으며 원두막에서 삼겹살을 먹어보아요. 주말 농장에서 바로 따서 먹는 야채와 삼겹살, 이런 게 행복이지요. 조카랑 잠시 그림놀이를 하며 놀아주고 있지요. 배도 부르고 피곤하여 조카님이 좋아하는 홈트 하는 중.
아까 요거 안 잡았지? 요거 잡.
움직임이 요즘 거의 없는 5살 아가를 위해 홈트는 필수.
어머, 얘 왜 이렇게 잘해?
운동도 했으니 주말 농장 10분 거리 레드브릿지 카페에 간식 먹으러 왔어요. 1층에서 바라보는 view, 출렁다리로 올라가는 길도 보입니다. 우리가 자리 잡은 2층, 1층보다 사람이 좀 덜 있어서 결정했어요. 우리 자리에서 바라보는 풍경.
이게 햇님이라고 해요. 달 같은데요?
그러게, 신기하다, 그치?
빵 먼저 고르러 1층으로 왔습니다. 1위 메뉴 바로 크로와상, 반드시 드셔야 돼요. 어떤 종류의 빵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볼게요.
뷰 맛집에 빵과 커피도 마시는 레드브릿지.
맛있는 빵.
음료는 아메리카노와 조카용 따뜻한 우유를 주문했습니다.
아, 너무 많이 사서 그러죠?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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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맛이 틀린 거지.
이거는 체이 빵이에요.
이거는 내가 먹을 빵이에요. <laughs> 눈으로도 맛있어 보여.
우유예요.
오, 맛있겠다.
크로크무슈 조카를 위하여 커팅 중.
하나 먹어.
그렇구나.
채 먹을 것 같은데? 안에가 뭐?
우리 엄마 최애 음식 크로와상 가위로 커팅 중. 나는 우유 크림빵. 다음 선수 바로 마늘 바게트. 맛있겠죠? 이제 사진 좀 촬영하러 2층 테라스로 장소 이동.
와, 여기 되게 멋있다. 그치?
우리 아가님 고모 사진 촬영해준다며 포즈를 잡으라네요.
언제까지 찍지?
갑시다. 아가씨.
안에 사람이 많아지니 밖으로 나와 외부 촬영 좀 해볼게요.
실룩거리는. 그치?
대박! 마장호수와 출렁다리 촬영하라고 만들어 놓은 장소.
저는 계속 찍을게요. 포즈는 바꾸시면 돼요.
여기 어디야?
너무 좋죠? 이렇게 마장호수를 바라보는 야외석도 있었어요. 저희는 차 밀리기 전에 집으로 고고 가볼게요. 주차장으로 가는 길. 우리 조카님이 숲길로 와서 그냥 따라와 봤는데 우와, 여기 멋있다.
채희야, 조심해야 돼. 미끄러워.
옷이 길어.
채희가 길 잘 찾아왔네.
그럼 안녕. 좋아요, 구독 이제는 해주실 거죠?